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삼월 팔일입니다. 자, 이번 주는 자, 큰 장도 있어요. 동시옵션만기일도 있는 십일일 날, 예, 좀 큰 장이에요, 이번 주는. 자, 미국 증시 뭐 지금 상당히 뭐 고충의 연속인데, 어, 금요일 밤에 뭐 상당히, 예, 변동성이 컸어요. 이건 뭐, 나 다우존스는 사실 아무것도 아닌데. 예. 자, 종가로는, 예, 거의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 마감했고요. 다행히. 예. 자, 뭐 고용 호조 뭐가 있었지만 실제로는, 예, 십 년물 국채 금리가 장중에 쫙 치솟았다가 다시 진정하면서, 예, 그렇게 끝나면서 그나마, 예, 그랬지만 천오백, 아, 일 점 오칠칠, 예, 일 점 오칠칠 퍼센트라는 거, 예, 지금 별로 좋은 수치는 아니에요. 일 점 오 밑으로 깨져야 되는데, 자, 이번 주도 어차피 <clears throat> 예, 십 년물, 아, 채권 수익률이, 예, 시장의 어떤 핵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주, 다다음 주는 이제, 예, 에프오엠씨가 있는데, 자, 블랙아웃 기간이라 그래서 관계자들이, 예, 이런 금리에 관한 얘기를 하나도 못하게 돼 있는 주간이에요. 예, 뭐 보안을 통해서, 예, 이 함구하는 그런 주간이다 볼 수 있는데, 이거에 대한 또 뭐 어떤, 예, 궁금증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리고 양회가 끝나서 양회 이후에 또 어떤 흐름이 나올지도 좀 주목이 됩니다. 자, 근데, 예, 물론 이번 에프오엠씨에 뭐 당장 금리 인상하게 하겠다는 얘기는 나오진 않겠지만, 속도 조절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예, 증시는 좀 조정을 더 받을 가능성이 높죠. 예, 그리고, 예, 아, 좀 더, 예, 아직은 아니다라는 확신만 주면 신고가 돌파하는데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예. 자, 미국은 진짜 구사일생으로 정말 살아났는데 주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아래꼬리가, 예, 굉장히 발생했으면 알 수 있어요. 그 전주는 시가에서 올랐다 밀린 거고, 이, 이 주는 더 떨어졌다 결국은 반등한 거기 때문에 사실 의미는 있어요. 주봉으로도. 예, 다우존스는 그렇다는 거. 자, 나스닥은 조금 더 익사이팅하죠. 문제는 만 이천오백을 깼었다는 거예요. 장중에. 예, 이 점 오 퍼센트 폭락을 했었죠. 물론 상승 마감을 했어요. 일 점 오. 예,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이죠. 예, 자, 이제 이번 주는 만 삼천 위로 가는 다지는, 예, 그런 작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필요가 있는 게 아니라 무조건 다져야죠. 위로. 예. 자, 우리 증시, 아, 중국 증시도, 예, 자, 양회 끝으로 그래도 보합으로 마감했어요. 예, 상승도 했다가, 예, 그러니까 하락은, 하락 출발했다가, 예, 중국도 이제 여기서 안정스러운 모습을 보였죠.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 지지받다, 예, 라고 보는 겁니다. 저가를 깨냐 안 깨냐는 그 자리가, 예, reasonable 하냐, 이거의 차이거든요, 결국엔. 예. 자, 우리 증시 보시면 우리 증시는 뭐 상당히 불안정하긴 해요. 예, 불안정하긴 하는데, 자, 음, 이렇게 보면 별일 없어 보이잖아요, 짧아서. 근데 이 퍼센트 왔다 갔다 했어요. 맞, 예. 금요일도 이 퍼센트 내려갔다 올라, 예, 뭐 상승 전환하진 못했지만 갔다 올라왔다는 거. 예. 자, 이제 지지점 확실히 좀 잡혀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완전하게 삼천이. 자, 코스닥도 되게 불안정했죠. 근데 꼬리는 잘 달았다는 거. 그래도 시가까지 만회했다는 건 상당히 그나마 고무적인 일이에요. 자, 우리 이번 주 이제 출발을 하는데, 예, 아직도 국채금리는 일 점 오칠칠, 예, 정확히 일 점 오칠칠. 예, 그게 좀 바람직한 수치는 아니라는 거죠. 예. 자, 우리도, 예, 일단 이번 주는 지난주 미국장하고 중국장 마무리 흐름 때문에, 예, 오, 이번 초반은 좋을 가능성이 높아요. 예, 월요일은, 예, 좀 안, 비교적 안정될 수가 있는데, 자, 오늘 중심값을 삼천오십, 예, 삼천삼십으로 잡을게요. 예, 그리고 요렇게 잡을게요. 오늘은 삼천오십, 그리고, 예, 이게 쉽지가 않은데 삼천팔십. 예. 자, 요렇게 잡고, 자, 오늘도 지지선은 역시나 삼천입니다. 예, 오늘 지지선 삼천. 그리고 오늘 선 많이 긋네요. 그죠? 그리고 이구팔이를 굳이 오늘 체크할 필요는 없어요. 예. 자, 오늘 저점, 아, 어제 저점 한번 체크해 볼까? 라고 굳이 체크할 필요가 없다는 거. 예, 와서는 안 돼요. 예. 뭐 삼천까지는 뭐 잠깐 장중에 흔들릴 수도 있겠지만, 예, 오늘은 좀 상승 쪽으로, 예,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요 삼천삼십을 뺄게요. 네 개 선만 긋겠습니다. 자, 요렇게, 예, 이천구백팔십은 절대 깨서는 안 되는 당연히 선이고, 삼천일 차 지지선, 그리고 삼천오십까지 이상, 네, 삼천오십 이상을 좀 종가로 올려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일 차 저항은, 예, 삼천팔십, 예, 이렇게 잡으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코스닥인데, 코스닥은, 예, 조금만, 예, 조금만 힘쓰면 되거든요, 사실. 예, 조금만. 예. 이거 잘 못 해주죠. 그죠? 예. 자, 오늘은 구백십, 예, 구백십을 일 차 지지선으로 잡고요. 예. 뭐 당연히 일 차 지지선 오늘 아마 안 돼요. 코스닥도 무조건 오늘 상승해내야 됩니다. 구백이십사네요, 중심값. 예. 그리고 지지선은 구백삼십이네요. 예. 자, 오늘 구백삼십 이상 해주면, 예, 예, 충분, 아니, 아쉽죠. 사실 충분하진 않아요. 여태까지 내린 게 얼만데, 그죠? 예. 자, 요렇게 잡으면 되겠습니다. 예. 자, 이번 주에 예, 중요 사항들은 예, 자, 뭐 내일 오이시디 경제 전망 발간이 있고요. 예. 자, 그리고 유로존 중국, 아, 중국이래. 유럽의 유로존 사 분기 지디피 확정치가 예, 구일날 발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수요일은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중국의 소비자 생산자 물가지수 동시 발표가 있고요. 자, 십일일 목요일 우린 옵션 만기인데 중, 저기 유럽은 이씨비, 예, 유럽 중앙은행, 어, 통화정책회의가 있습니다. 예. 자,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금요일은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도 있네요. 예, 이 정도 체크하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뭐 우리나라도 뭐 정치적으로 뭐, 예, 여러 가지 뭐 일들이 있죠. 이런 것들 개별, 뭐 그건 개별주에 대한 얘기니까 개별적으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하나 안내해 드릴게요. 자, 화요일 날 고정으로 하고 있는, 음, 자, 최강주의 저녁 라이브가 있잖아요. 이번 주는 한번 월요일 날 해보겠습니다. 오늘, 예, 오늘 밤 여덟 시 삼십 분, 예, 오늘 밤이에요. 예, 여덟 시 삼십 분에, 예, 최강주의 저녁 라이브 방송 오늘 밤 진행하겠습니다. 예, 늦지, 아, 저기, 잊지 마시고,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 여덟 시 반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도 성투하세요.